자, 이번 시간에는 제8장 전류와 자기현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교재를 보시게 되면 기사 및 산업기사에 대한 출제 빈도가 나와 있죠? 전기기사 경우에는 약 12%, 산업기사 경우에는 약 10%로 우리가 앞서 배우셨던 챕터 2장과 더불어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은 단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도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전기자기학이라는 건요, 상당히 내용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한 달이라는 짧은 교육 시간 동안에 이 모든 것들을 가져가기란 솔직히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을 목적으로 이 교육을 듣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최소한의 6개 챕터만이라도 완벽하게 가져가시고 나머지 챕터는 기본적인 문제, 다시 말해 그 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공식이 있죠. 그래서 핵심 공식으로 만들어진 문제만이라도 가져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에 있어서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을 목적으로 하게 되는 챕터 이 6가지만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2장 있겠고요. 그리고 4장, 그리고 8장, 9장, 11장, 12장이 되는데 이 6개 챕터는요, 이론부터 시작해서 문제풀이까지. 물론 문제풀이 중에서 제가 지운 문제 있죠? 출제 빈도가 너무 낮고 너무 응용 문제가 복잡하게 나와서 이런 것들은 뭐 시험 합격 기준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지웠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뺀 나머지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가져가시면 뭐 20문제 중에 12개, 자, 이 정도 맞히는 건 어렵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간단하게 12개 이상은 맞힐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8장이란 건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챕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만큼 이론 정리부터 시작해서 문제 풀이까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내용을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출제 1번에 보시면 개요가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 쭉 읽어보시면 상당히 간단한 내용이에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실험과 그리고 이론을 통해서 접해왔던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7장에서도 간단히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우리가 도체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주변에 뭐가 만들어진다? 자기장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부분은 1820년 자, 에르스텟이라는 학자에 의해서 밝혀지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기장의 크기를 결정하기 위해서 많은 실험을, 우리가 많은 실험을 통해서 밝혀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때 실험을 했던 세 명의 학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앙페르가 있고요. 상당히 유명하죠? 그래서 앙페르 법칙에 의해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 또는 자기장의 크기를 결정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우리가 원론입니다. 전류와 자기현상에 대한 전체적인 개념을 잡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명은 아니고 두 명이죠. 비오와 사바르에 대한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대적인 순서로 따지게 되면 1820년 에르스텟에 의해서 전류가 흘렀더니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진다. 자, 이 부분을 발견했었고요. 자, 그로부터 1년 동안의 많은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비오와 사바르가 전류에 대해서 자기장의 크기를 결정을 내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가 상당히 복잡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자리를 잡게 만든 사람이 뭐 앙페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시대적인 흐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비오사바르가 발표가 되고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앙페르의 법칙이 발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교육을 배우는 순서는 비오사바르 법칙을 배우고 그 다음에 앙페르 법칙으로 배우는 게 맞는 건데, 저희는 교육에 대한 단계, 다시 말해 뭐 난이도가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어렵게 나간 순서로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앙페르 먼저 학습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비오사바르 법칙을 학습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 보시게 되면 출제 2번이 앙페르 법칙인데 저는 여기를 8-1절로서 노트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8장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류와 자기현상이요. 자, 8-1절에 앙페르의 법칙입니다. 자, 프랑스 학자니까 우리가 앙페르라고 읽지만은 뭐 영문권으로 보게 되면 암페어의 법칙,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는 교재들도 있었죠. 자, 우선 첫 번째로 너무나도 유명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알고 있는 부분이죠. 전류가 흘렀을 때 발생하는 자기장의 방향은 마치 나사가 들어가고 나오는 것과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간단히 적어보게 되면 이렇게 나사를 이렇게 그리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오른손으로 돌리면 어떻게 돼요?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나사는 칠판 안쪽으로 들어가지게 되겠고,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나사가 뽑혀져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나사는 앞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자, 이런 관계 부분이 전류와 자기장에 대한 관계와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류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전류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기장은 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지게 되고, 전류가 나오는 방향이 되게 되면 자기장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도선에서 전류가 안쪽으로 들어가지게 되면은 자기장은 어떻게 생긴다? 이렇게 오른나사 법칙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나사를 통해서 우리가 전류 또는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 또는 나오는 방향에 대한 심벌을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나사 모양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나사가 칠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나사 머리밖에 안 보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크로스 심벌을 하게 되면 들어가는 방향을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요, 이 나사가요, 칠판을 뚫고 앞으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꼭지 모양밖에 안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도트 심벌을 그리게 되면 나오는 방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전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크로스 심벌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솔레노이드 코일을 통해 가지고요, 제가 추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코일이라는 거는 철심에 코일을 감고 거기에 전류를 흘렸을 때에 대한 도체 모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철편에다가 코일을 감아주고요. 이렇게 코일을 감아주고 여기다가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은 당연히 이 철편은 전자석이 되겠죠? 이렇게 전자석이 되다를 우리가 전기적 용어로 여자 상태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여자라는 건 힘쓸 여자고요. 자자라는 거는 자석 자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자석의 힘을 얻는다라고 이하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위쪽에서는요, 전류가 한 가닥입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이 엄지손가락이 전류가 돼서 전류 방향에 대한 자기장 방향을 결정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처럼 전류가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다시 말해 이렇게 감기는 방향이 되게 되면 엄지손가락이 전류가 아니라 이 여러 가지 손가락, 엄지를 뺀 나머지 손가락이 전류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류가 위쪽으로 감겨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요렇게요. 그러니까 자기장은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전자석에서 자기장이 나가는 방향에 대한 극성을 N극, 반대쪽을 우리가 S극이라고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전류에 대한 방향 성분을 이런 심벌로서 나타나게 되면, 자, 이쪽은 위에는 어떻게 돼요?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크로스 심벌을 이렇게 매길 수가 있겠고, 자, 여기 같은 경우 전류가 감겨 나오는 방향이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 전류가 도트 심벌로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 너무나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자, 정사각형 도체에다가 전류를 이렇게 흘려보내 볼게요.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오른나사 법칙을 이용해서 전류가 이렇게 감기는 방향이죠. 이렇게. 그럼 자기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장은 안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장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교재 나와 있으니까 교재를 참고하시길 바라겠어요.